중년 남자의 마음, 과연 그리 단순할까요? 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세월의 무게를 이겨내며 쌓인 경험은 중년 남자들에게 단순한 안정감 이상의 것을 요구합니다. 그들의 내면에는 한때 불타올랐던 젊은 시절의 격정이 지금은 더욱 은밀하고 치명적인 매력으로 변모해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부드러운 미소와 한결같은 온기로 금기된 감정을 자극하고, 또 어떤 여성은 예기치 못한 파격과 도전적인 매력으로 그들의 마음 깊숙이 불씨를 지핍니다. 오늘 우리는 중년 남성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여성의 특징과 그 이면에 숨겨진 심리적 욕망을 날카롭게 파헤쳐봅니다. 만약 당신이 중년 남성의 금단의 매력에 한 번 더 도전하고 싶다면 오늘 영상이 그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중년 남성의 연애 심리와 특징. 중년 남성은 젊은 시절의 격정적이고 다이내믹한 사랑과는 달리 이제까지의 인생 경험에서 얻은 통찰력을 바탕으로 연애를 보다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관점으로 바라봅니다. 이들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를 단번에 가려내는 능력이 있으며, 이러한 판단력은 여러 면에서 그들의 연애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1. 복잡한 관계에 대한 회피. 심리적 안정의 추구. 중년 남성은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과거의 상처로 인해 불필요하게 복잡하거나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관계를 기피합니다. 경험에서 우러난 선택. 젊은 시절에는 한껏 불타올랐던 열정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지나치게 감정이 요동치는 관계보다 평온하고 안정적인 동반자를 선호합니다. 감정의 소모 최소화, 끊임없는 심리적 밀당, 지속적인 오해와 갈등은 이미 인생의 무게를 느끼고 있는 중년 남성에게 추가적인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실질적 연결. 이들은 단순한 외적인 매력보다는 함께 있을 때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심리적 안식처 같은 관계를 원합니다. 2. 경제적 여유와 신중한 씀씀이. 재정적 안정과 투자. 일반적으로 중년 남성은 경제적으로 안정된 위치에 있으며 이로 인해 연애관계에서도 일정 부분 금전적 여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낌없는 배려. 좋아하는 상대에게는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나 과거의 경제적 피해나 신뢰를 잃은 경험이 있다면 더욱 신중한 태도를 취합니다. 관계의 부담 고려. 경제적 여유가 상대방에게 과도한 부담이나 의존을 요구하는 관계로 이어지지 않도록 세심하게 판단합니다. 균형 있는 지원. 서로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한 균형 잡힌 배려가 장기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3. 간결해진 판단력과 자기 우선주의. 명확한 우선순위 설정. 세월이 흐르면서 중년 남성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빠른 판단력. 연애 관계에서 될 것 같은 관계와 안 될 것 같은 관계를 직관적으로 빠르게 구분합니다. 자기 보호 본능. 과거의 상처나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감정적으로 맞지 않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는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할 줄 압니다. 실용적 선택. 이러한 자기중심적 판단은 단순한 이기주의가 아니라 오랜 인생의 경험에서 우러난 현실적인 자기 보호 및 효율적인 감정관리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년 남성이 선호하는 여성의 특징. 중년 남성은 자신의 인생 경험과 감정적 성숙도를 반영하여 여성에게서 단순한 외모 이상의 여러 가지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선호하는 여성의 구체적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편안함과 심리적 안식처를 제공하는 여성. 정서적 안정감의 상징. 중년 남성이 가장 크게 매력을 느끼는 여성은 함께 있을 때 마음의 안식을 찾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따뜻한 존재감, 마치 가족, 특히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풍기는 여성은 그 자체로 큰 매력 요소입니다. 일상의 위안. 바쁜 일상과 여러 스트레스 속에서도 상대방과의 만남이 안정감과 위로를 제공한다면 이는 중년 남성에게 매우 큰 심리적 보상으로 작용합니다. 무조건적 수용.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해주고 상대방의 단점을 감싸 안는 태도는 복잡한 심리 싸움 없이 진정한 교감을 형성할 수 있게 합니다. 2. 순수함과 진솔함을 지닌 여성. 감정의 투명성. 복잡하고 계산적인 관계에 지친 중년 남성은 그 어떤 화려한 외모보다도 진실된 마음과 순수한 태도를 가진 여성을 선호합니다. 거짓 없는 태도. 거짓이나 꾸밈 없는 솔직한 마음은 과거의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면의 깨끗함, 순수함은 외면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상대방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과 배려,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심리적 신뢰 형성. 이러한 순수한 태도는 신뢰를 쌓고 서로의 감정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3. 성적 조화와 열정의 균형을 이루는 여성. 상호 만족을 중시하는 접근. 중년 남성은 오랜 연애 경험을 통해 성적인 측면에서도 단순한 육체적 매력보다는 서로의 열정과 감정을 존중하는 조화를 중요시합니다. 섬세한 감각. 상대방의 태도나 몸짓, 분위기에서 서로의 욕구와 감정을 빠르게 읽어내며 자연스러운 성적 조화를 이루고자 합니다. 열정과 몰입. 단순한 기교보다는 서로의 감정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열정적으로 몰입하는 경험이 장기적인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존중의 원칙. 성적 관계에서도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바탕이 된다면 이는 단순한 육체적 연결을 넘어 깊은 정서적 유대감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4. 품격 있는 외모와 태도. 세련되고 단정한 이미지. 중년 남성은 여성의 외모를 평가할 때 단순한 미적 아름다움보다는 그 안에 담긴 품격과 자존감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전체적인 스타일, 옷차림, 헤어스타일, 말투 등은 단순한 외적 장식이 아니라 그 여성의 생활 방식과 내면 세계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연스러운 자신감. 과도하게 꾸며진 이미지보다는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하면서도 세련된 태도를 유지하는 모습에 큰 매력을 느낍니다. 사회적 이미지. 중년 남성은 자신의 사회적 위치와 경험을 통해 주변의 평가에도 민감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품격 있는 외모와 태도는 그들의 자존감과 생활 수준을 함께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년 남성의 연애 심리와 선호하는 여성의 특징은 단순한 외적 요소나 순간의 열정보다 훨씬 더 깊고 복합적인 요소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심리적 안정과 편안함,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피하고 안정된 관계 속에서 진정한 위안을 찾고자 하는 욕구, 경험에서 우러난 판단력, 경제적 안정과 자기 보호를 위한 신속하고 간결한 판단, 내면의 진실성, 순수함과 진솔함, 그리고 상호 존중을 통한 깊은 인간관계. 이러한 요소들은 중년 남성에게 있어 단순한 연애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들이 인생의 후반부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내면의 안정과 서로에 대한 신뢰를 기반으로 한 성숙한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만약 이러한 가치를 공유하고 전달할 수 있는 여성이라면 그 관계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인생의 동반자로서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년 연애에서의 균형 찾기. 중년 연애에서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지나치게 상대방에게 의존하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독립적인 태도는 연애를 어렵게 만듭니다. 중년 남성은 자신이 제공할 수 있는 안정감과 여성이 제공하는 감정적 지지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관계를 선호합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인생 경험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중년의 연애, 성숙함 속의 심플함. 중년 남성들은 자신들의 경험과 판단을 바탕으로 성숙하고 심플한 연애를 추구합니다. 편안함과 순수함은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경제적 부담이 적고 심리적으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여성을 선호합니다. 영상 요약. 중년 남성은 복잡한 관계보다는 심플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선호한다. 편안한 여자, 순수한 여자, 잠자리가 맞는 여자, 품격 있는 여자가 중년 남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중년 연애는 성숙한 경험 속에서 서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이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쿠팡 제품 소개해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이어리, 향수, 홈카페 머신. 이 제품들은 관계 과정에서 자신을 돌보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